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부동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특별조치법이 있습니다. 올 팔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 년간입니다. 이십이 년 팔월 달까지입니다. 그래서 소유권 이전이 남의 명의로 되어 있다든지 또 뭐 모든 면에 부동산의 면에서 이번에 건물이든 토지든지 어, 특별조치법에 해야 됩니다. 이게 뭐 자주 오는 게 아니고 이번에 십사 년 만에 특별조치법이 시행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옛날에 뭐 부모님이 사놨는데 명의가 안 바뀌지가 있는 거, 있는 거는 어, 이번 찰나에 명의를 바꾸는 게 맞습니다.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어, 거기에서 이제 증인이 필요할 겁니다. 그리고 뭐 건축물이 가건물이 되어 있는 것도 이분에 그렇게 하면 되고, 또 가건물이 있는데, 어, 명의자가 틀리면은 또 명의자를 땅과, 어, 주택과, 어, 명의자가 틀리면은 그 명의자를 지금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특별조치법이 십사 년 만에 돌아왔기 때문에 올 이 년 동안 철저히 준비해서, 어, 보시면 됩니다. 법원에 들어가면은, 어, 대법원에 들어가면 특별조치법에 대한 상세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. 그거를 참고하시고, 그게 또 관청에 또, 어, 가서 확인을 해 보시고, 또 뭐 관청에 전화를 하든지 해서 이번에 이, 이걸 넘기면은 또 몇십 년 만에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에 이 토지든지, 어, 문제가 있는 거는 이분 나름에 다 바꿔야 될 겁니다. 그래서 뭐 상속 부분이든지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이분의 일을 이제 바꾸면은, 어, 법으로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분에 이제 바꾸기를 바랍니다. 지금 이제 이게 이제 과거에도 뭐 없지는 있었습니다. 과거에도 뭐 과거에는 보통 이제 한 오 년 만에 이래 하면서 돌아왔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늦었습니다. 십사 년 만에 특별조치법이 돌아왔기 때문에 이전 등기 뭐 또 뭐 차명으로 사냈던, 사놨던 부분 이런 거를 이번에 전부 다 바꾸면 됩니다. 거기에는 이제 뭐, 어, 동네 사람들 증인도 필요할 것이고 그런 게 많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번에 꼭 음, 이 기간을 놓치지 마시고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면은 이게 뭐 자주 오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뭐 어, 바꾸려고 하면 얼마나 힘듭니까? 어, 법으로 가야 되고 어, 소송도 해야 되고 뭘 해야 되지만은 지금은 이제 이게 이제 소송은 없고 어, 증인이 보통 한 네 명, 다섯 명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 뭐 촌에 같은 농촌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게 많이 있을, 있습니다. 옛날에 뭐 자기 부모님이 뭐 땅을 사놨고 명의를 이지 못했던 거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럼 뭐 부모 어 부친은 돌아가 부친이 돌아가시피고 나면은 그럼 이제 그 동네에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면은 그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어 특별조치법에 꼭 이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